형님 누님들 안녕하세요. 아직까지는 장마인데도 불구하고 비가 많이 안 오고 있습니다. 거의 이 정도면 마른 장마라고 할 수가 있는데 주말에 비가 좀 온다고 하니까는 다들 비조심, 산사태 조심 하시고요. 항공사진 먼저 보실 건데요. 딱 보셔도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 인공적인 건축물이라든지 뭐 구조물들 전혀 보이지가 않고 있습니다. 자연 그 자체고요. 오늘 보실 물건이 그러면 여기 있느냐? 예, 여기 있습니다. 다른 사이트에서 보면은 이런 모습이고요. 거의 뭐 원시림에 둘러싸여 있다. 멀리 바다가 있잖아요. 요거 조망 나올지 굉장히 궁금하지만은 직선거리 5km, 요 정도면은 뭐 바다 조망 불가능합니다. 가장 가까운 바닷가는 해수욕장이에요. 근데 뭐 딱 보셔도 사람은 있긴 한데 이런 환경 자체가 그렇게 관광지 해수욕장은 아닌 것 같고요. 약간 대로변으로 나오게 되면은 스타벅스 있습니다. 야, 요거 있다는 얘기는 뭐 이 안쪽에 엄청나게 상권이 발달했다. 해수욕장은 좀 약하지만은 관광객들이 많이 오는 곳이다. 마트 당연히 있습니다. 두 번째로 가까운 해수욕장이거든요. 딱 보셔도 여기도 관광객들이 많이 올 만한 그런 관광지 해수욕장은 아닌 것 같고요. 그냥 원주민들이 와서 수영하거나 낚시하는 그런 한가한 조용한 바닷가인 것 같습니다. 바로 중간에 들릴 데 없고 물건 보러 갈 건데요. 아래 보시면 왕복 2차선 아스팔트 포장된 도로, 추월 가능 도로인가요? 점선입니다. 저기 멀리 오름이 하나 있고요. 쭉쭉 가다 보게 되면은 드디어 오늘 물건이 있는 전원주택 단지 우리 마을 도착! 아스팔트 포장이 쭉 이어집니다. 어떤 뭐 이정표라든지 그런 문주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 전혀 없고요. 딱 보셔도 맨 첫 집 보세요. 약간 상태가 오래된 마을이다. 조금만 안으로 들어가면은 드디어 오늘 물건 도착! 도로 양 옆으로 나무들 보세요. 엄청나게 높게 자랐습니다. 제가 보통은 이런 거 보면은 좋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약간 이 정도 되니까 이제 무서워지고 있습니다. 오늘 물건 앞에 도로에 아주 잘 접해 있습니다. 아스팔트 포장이 되어 있고요. 폭은 한 3m 이상 정도 돼 보이고요. 건축물은 딱 봐도 2층짜리입니다. 정면의 방향은 남동향, 나쁘지 않습니다. 주차는 여기 우리 물건 바로 앞에 공구리 포장된 데 있잖아요. 여기 하셔도 될 것 같은데 뭐 그럴 필요 있나요? 여기 뒤에 주차장이 있잖아요. 여기 하시면 됩니다. 따로 대문은 없고요. 담장은 딱 보셔도 돌담으로 되어 있고 여기 쭉 계단 1, 2, 3 올라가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돌담 안쪽에 또 한번 철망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담장 비스무리한 거를 둘렀습니다. 이런 모습이거든요. 멍멍이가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안쪽에 보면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런 조그만한 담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수영장도 있습니다. 이것도 멍멍이용 수영장인 것 같아요. 마당은 파쇄석이 거의 100% 깔려 있고요. 건축물의 상태는 이 데크랑 그 위에 차양인가요? 요거 목재인 것 같은데 상태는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지 않은데 1층의 외벽 상태 괜찮은 것 같죠? 2층의 외벽 상태도 괜찮은 것 같고 2층 테라스의 난간은 목재로 추정됩니다. 요거는 조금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건축물의 사용 승인일은 2003년도 22년 정도 된 노후화가 굉장히 진행되고 있는 집이고요. 1, 2층짜리 총 38평, 구조는 경량 철골조입니다. 약간 고급 사양도 아니고 오래됐다. 가성비 물건을 찾으시는 분들한테 딱입니다. 외벽은 일부 목재 징크 판넬 드라이비트입니다. 도면은 딱히 설명드릴 게 없고요. 거실 창문입니다. 우측으로는 방으로 추정이 되고 2층에 거실 창문, 뭐 이런 것들은 남동향이었잖아요. 괜찮습니다. 건축물 옆쪽으로 왔습니다. 상태는 그렇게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제가 옛날 로드뷰를 좀 찾아보니까는 한번 수리를 하긴 했습니다. 목재 담장이 이런 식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마찬가지로 뒤쪽에도 이렇게 돌담 위에 조그만한 담장을 둘렀습니다. 파쇄석이 엄청나게 많이 깔려 있고요. 견사가 있고 여기 보면은 큰 나무를 하나 심어 놨습니다. 이렇게 돌담은 쭉 뺑 둘러져 있고요. 도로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양옆으로 우리 물건에 들어갈 수 있다. 건축물 뒤쪽 모습이거든요. 지붕은 아스팔트 싱글 마감으로 추정되고요. 창문 괜찮습니다. 일단 이 사진만 봤을 때 상당히 나쁘지 않다. 가까이 가서 보면은 살짝 이끼 자국 같은 거 이런 건 뭐 어쩔 수 없죠. 뒤쪽으로 데크가 주르르륵 설치가 되어 있고요. 조그만한 계단이 이런 식으로 있고, 주차는 여기다 하시면 되고요. 이 안쪽에 요거는 매각에서 제외가 됩니다. 옆집과의 경계는 이런 식으로 살짝 야트만한 돌담. 방금 설명드렸던 매각에서 제외되는 창고입니다. 요거는 뭐 따로 사시든지 마음에 안 드시면은 그냥 이거 부숴가라고 하시면 됩니다. 마당 안쪽을 보면은 나무의 상태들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아까 제가 설명드렸죠? 그리고 제가 개가 많다고 했는데 대형견이 뭐 일단 두 마리가 보이고요. 거실 창문 안쪽에 보면은 대형견이 또 한 마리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예요? 안팎으로 개판이다. 처마 부분, 바닥 부분, 집 상태가 생각보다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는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마찬가지로 멍멍이들이 왔다 갔다 못하게 이런 식으로 나무 문짝을 설치를 해 놨습니다. 자, 지금까지 보신 이 건축물만의 가격은 1억 4천만 원, 평당 370만 원이었는데 현재 반값입니다. 7천만 원, 180만 원. 제가 보통 때 같으면은 이 정도 가격이면 나쁘지 않은데 라고 보통은 말씀드리는데 오늘은 대형견이 엄청나게 눈에 많이 보였습니다. 이 주택 대규모 수리를 한 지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지만은 멍멍이 때문에 굉장히 상태가 의문스럽거든요. 오늘의 가격 평가는 잘 모르겠다. 까봐야지 알겠다. 위치는 여기 있습니다. 주소는 당연히 제주시고요. 공항에서부터 40km, 1시간 거리입니다. 굉장히 오지 중에 오지다. 그렇기 때문에 제2공항을 계획을 하고 있는데 제2공항 예정지에서부터 굉장히 가깝습니다. 여기 호재지역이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제2공항 얘기 나온 지 5년 넘지 않았어요? 이거 어떻게 되고 있냐면은 아예 취소된 것도 아니고 진행을 하고 있긴 한데 굉장히 속도가 느립니다. 환경영향평가를 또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석하면 되냐면은 보통 서로 막 찬반이 극렬히 대립할 때는 천천히 진행하면서 서로 할 말 안 할 말 다 하게 만들고 뭐 나중에 결론이 나도 승복하게끔 하는 게 기술입니다. 무슨 말씀이냐고요? 예, 천천히 진행을 할 수도 안 할 수도 있다. 지도를 확대해서 보면은 제일 첫 번째 봤던 그 썰렁한 해수욕장은 세화해수욕장입니다. 직선거리로 5km, 차로는 한 15분 정도 소요가 되고요. 두 번째 봤던 해수욕장은 여기 하두리 해수욕장입니다. 가까운 곳에 유명한 관광지는 있습니다. 성산 일출봉 우도가 있거든요. 땅콩 아이스크림은 원 없이 먹을 것 같고요. 다시 우리 물건 쪽으로 와서 보게 되면은 지도 한번 보세요. 아무것도 표시된 게 없습니다. 전부 다 뭐 오름 표시만 돼 있고요. 그나마 비자림, 여기 저도 한번 가봤던 것 같아요. 십몇 년 전에. 이쁜지는 잘 모르겠고 그냥 원시림 느낌이었다. 여기 보면은 뭐 레일바이크 하나 있고 스누피 가든 있거든요. 요거 빼면은 그냥 자연 상태 그 자체다. 그렇기 때문에 주변에 뭐 고압선이라든지 대규모 축사는 안 보이는 것 같고요. 무덤도 뭐 가까운 곳에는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작은 축적으로도 주택이 뭐 한 채, 여기 근생도 하나 있고요. 이쪽에 조금 한두 채 정도가 있는 걸 제외하고는 우리 마을에 있는 사람들만 여기 살고 있는 거예요. 영상 초반부터 보셨다시피 입구부터 살짝 노후화된 주택이었잖아요. 아, 뭔가 저는 이거 제가 영상을 만들면서 살짝 귀곡산장 같은, 귀곡마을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총 우리 마을의 세대수는 한 12가구 정도 되고요. 오늘 물건은 도로에서부터 1, 2, 3 세 번째 집이고요. 간단하게 도로 분석을 하자면은 이렇게 표시된 거 있잖아요. 지목 및 현황도로는 맞아요. 그런데 국공유지 아니고 개인 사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공유자 수는 2명이고요. 제가 봤을 때는 이런 경우는 사용하는 데는 큰 문제 생길 확률은 없습니다. 다만 나중에 뭐 인허가가 필요한 건축을 다시 한다든가 할 때는 문제 생길 확률이 당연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분을 못 살 것 같으면은 뭐 나중에 신축하지 마세요. 어차피 돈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냥 조금 조금씩 고쳐서 살면 됩니다. 땅은 한 필지예요. 어떻게 보면은 살짝 못생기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은 되게 이쁘기도 하거든요. 이렇게 잘라볼까요? 뭐 전반적으로 이쁜 편입니다. 지목은 대지의 계획관리지역이고요. 면적은 115평. 살짝 작아 보이긴 하는데 제주도에서 이 정도면은 나쁘진 않은 수준이고요. 감정평가사가 그려온 지적도 참고하시고요.
땅만의 금액은 1억 4천만 원이었습니다. 현재 반값 7천만 원, 평당 55만 원. 주변 토지 실거래가를 보면서 땅의 적정 가치를 뽑아볼게요. 이쪽에 평당 42만 원, 평당 42만 원에 실거래되었습니다. 직거래였고요. 지목은 임야. 제주도는 좀 다양하게 분석을 해야 되거든요. 매물을 추가로 보면 평당 65만 원에 나와 있고요. 여기는 평당 55만 원, 이쪽에 보시면은 평당 40만 원. 제가 봤을 때 이 동네 땅의 적정 가치는 한 40에서 60 정도가 맞는 것 같고, 지금 현재 가격은 그렇게 싼 가격 아닙니다. 다만 제주도에서 구옥이 아닌 주택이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소규모 소액 물건을 찾기는 쉽지는 않거든요. 그런 측면에서는 진짜 필요하신 분들은 요번에 입찰할 수도 있다. 사건 번호는 2024 타경 31210이고요. 원래 2억 8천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유찰은 두 번이 되었고 현재 최저가 금액은 1억 4천, 입찰일은 8월 5일. 토지는 한 필지예요. 집은 아니고요. 개별 등기 물건입니다. 이런 거는 좋고요. 2층짜리 임차인이 총 3명이 있거든요. 요렇게는 가족인 것 같아요. 임차권 등기를 했고 보증금은 1억 1,500만 원. 따로 대항력은 없습니다. 그 아래 보면은 빨간색 글씨 있잖아요. 아, 이거 뭐지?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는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 보시면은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그 임차권 등기한 가족, 주거용 건물 전부를 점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아래쪽 다시 보면은 전입일이 2014년도거든요. 현재 임차를 안 하고 있을 확률도 있는데 그런 거는 함부로 뭐 예단하거나 그러시면 안 되고, 만날 수 있으면은 만나서 요분 한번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최악의 경우에는 보증금 전액 매수인 인수해야 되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 밖에 문제되는 권리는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